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놀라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맞춤 식단으로 스마트하게 영양 관리하는 방법인데요. 장수 할아버지와 함께 알아볼까요? 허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Good 건강 Jangsoo라고 합니다. 요즘 에이아이가 식단까지 추천해준다니 정말 놀라운 세상이죠. 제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에이아이 식단 추천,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 헬스케어 스타트업부터 대형 병원, 글로벌 아이티 기업까지 모두 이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는데요. 닥터키친, 눔코리아 같은 곳에서 이미 맞춤형 식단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대요. 신기하게도 웨어러블 기기와 연동해서 생체 신호까지 분석한다지 뭐예요. 에이아이는 단순히 칼로리만 계산하는 게 아니랍니다. 유전자 분석, 장내 미생물 분석, 혈액검사 데이터까지 활용해서 개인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정확하게 파악하죠. 이야, 옛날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 에이아이가 내 몸 상태를 속속들이 알고 맞춤 식단을 짜준다니 정말 똑똑한 세상입니다. 삼성푸드는 에이아이 기반으로 개인 입맛과 영양 요구를 고려한 맞춤 조리법을 제안하고, 풀무원 디자인밀은 에이아이 영양진단으로 식단 제안과 배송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팜킷이라는 곳은 에이아이 기술로 사용자 취향에 맞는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한다는데 정말 대단하죠. 이렇게 에이아이 식단 추천 서비스가 성공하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데이터 분석을 활용한 개인 맞춤 식단 적용, 에이아이와 헬스케어 플랫폼의 연계, 유전자 및 혈액 검사 기반 에이아이 식단 추천 덕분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소비자 피드백을 반영해서 에이아이 식단을 계속 개선해 나간다고 하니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등 첨단 기술을 음식 산업에 결합한 푸드테크 시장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 세계 푸드테크 시장이 삼천육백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하니 정말 어마어마하죠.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맞춤 식단으로 건강하게 장수하는 시대, 여러분도 에이아이와 함께 스마트한 영양관리 시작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Good 건강 Jangsoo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